안 죽는 사람들이고 또 심지어는 그 악한 기운을 지나칠 정도로 과장이 돼서 때로는 우스꽝스럽기까지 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남자 배우들이 연기를 맡으면 이거다 해서 굉장한 그 몰입도 있는 연기를 하는데 때로는 그게 부담스럽기도 하고, 이 영화가 갖고 있는 수많은 매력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악역의 어떤 정서적인 느낌이라고 그럴까요? 그래서 사실 이 여자 굉장히 나쁜 여자, 무시무시한 여자죠. 그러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누군가의 자리를 뺏기 위해서 죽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일반인도 극한도로 몰리면 한다고 생각하는데, 죽일 수도 있다와 죽인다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여자는 실제로 그랬던 사람이니까 피해자지만 어쨌건 굉장히 무시무시한 악당인 거죠. 근데 그 악당이 우리의 어떤 마음을 가져가는 어떤 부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가 그런 건데, 일반적인 스릴러 영화의 악당하고 달리 이 영화의 악당은 굉장히 입체적이고 사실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더 무섭게도 느껴져요. 그 펜션에서 피바다가 된 장면 그런 건데요. 이 영화의 악당을 보는 감독님의 시선은 제가 볼 때 미야베 미유키가 영화 속에서, 소설 속에서 보는 악당의 시선하고 좀 다른 것 같거든요. 그런 감독님의 느낌을 좀 말씀해 주시죠.
그 원작은 그 교코와 쇼코라는 두 명의, 그러니까 피해자와 가해자가 되게 섞여 있는 것처럼 읽힌다. 그래서 교코의 아픔은 때론 쇼코의 아픔이 되기도 하고 또는 쇼코의 역사가 교코의 것이 되기도 하는 그런 느낌들이었는데 저는 그걸 좀 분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차경선이라는 인물을 만들면서 그 민희 씨한테도 매번 주문을 했던 게 결국 이렇게 괴물이 되는 것은 자기 연민이 있어서다. 이 세상 내가 제일 불쌍해. 이 세상 내가 제일 억울해. 그런 존재이니 제발 근데 저 불쌍하죠. 알고 보면 저도 착한 사람이에요. 라고 하지 말자. 그냥 질주해버리자. 근데 사람들은 고민해 줄 거다. 너란 사람의 역사를 통해서. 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은 원작에 비하면 훨씬 더 동정 없이 만들고 싶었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 부분에서 이 영화가 좀 과대평가받고 있다. 그 이유는 김민희 때문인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영화를 훨씬 더 드라이하게 가져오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보다 훨씬 조금 더 덜 차경선에 대한 처연함, 먹먹함이 조금 덜 하길 바랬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고민들을 했었던 건데 그냥 대체적으로 관객분들의 반응을 보면 내가 예측했던 것보다 좀 더 잘 봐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건 전 마음속으로 불로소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입을 다물지만 그건 김민희 때문인 것 같다. 그러니까 나도 몰랐던 김민희 얼굴의 힘이 관객들에게 호소하는 순간들이 있어버리게 된 것 같다. 그래서 새삼새삼 공부 중이에요. 아, 이런 게 결국 우리가 막 잘난 척하고 영화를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뭘 만들고 편집실에서 다 같이 보면 이런 식으로 보겠지라고 하지만 결국 영화는 관객들에게 보여지는 그 순간 영화 스스로 독립해서 관객과 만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지금.
그 말씀하신 것과 연장선상에서 사실 저는 이 영화에서 제일 무서운 장면이 펜션 장면이 아니었어요. 저한테 제일 무서운 장면은 도주하다가 자기가 죽인 여자를 환상 속에서 보는 장면이었는데, 사실 저 여자가 왜 마지막 순간에 이제 뛰어내려서 죽었을까라는 건데, 물론 갈 곳이 없고 이대로는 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죽인 대상을 도주하다가 생각해냈기 때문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아까 감독님께서 제가 첫 질문에 대해서 그런 답변을 하셨는데, 아닌 게 아니라 이 이야기의 가장 흥미로운 지점은 약자가 살아야 한다는 생존 본능으로 자기한테 먹히는 상대를 자기처럼 가장 약한 자를 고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가 굉장히 이제 좀 처연한 느낌들을 주게 되는 건데요. 근데 그 점이 굉장히 뭉클한 순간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일반적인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경쟁이란 게 다 그렇잖아요. 자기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뒤로 제끼고 자기가 가야 되는 그런 경쟁 구도가 있게 마련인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감독님 설명을 좀 더 듣고 싶어요. 왜냐하면 초반에 그것이 가장 인상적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 원작의 힘은 그래서 세상 밖으로 쫓겨난 여자가 도끼를 들고 세상을 향해 도끼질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에게 그 피해를 줬던 그 남자들을 찾아가서 복수를 하는, 그게 이제 저는 고전적인 형태의 복수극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2010년대에 한국에서 보여준다는 생각을 할 때 보다 더 강조하고 싶었던 건, 근데 이젠 그렇지 않아. 왜? 살아남는 것만이 욕망이 되어버리다 보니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야 힘이 되어줄게 라는 말이 가장 무서운 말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이 굉장히 공포스러웠다. 그러니까 우리 옆집 여자가 사라졌다가 일주일 뒤에 다시 나타났는데 다른 여자인데 우리는 어떤 누구도 그 여자가 다른 여자인지 알 수 없다 라는 정서가 가장 이 영화에서 이렇게 널리 퍼졌으면 했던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를테면 그 차수연 씨, 특별 출연한 차수연 씨에게도 특별히 그 연기를 원래 시나리오에 없었다가 넣게 된 건데요.
그때 수현 씨가 어떻게 표정을 지을까요? 라고 해서 마네킹처럼 있어주세요. 즉, 이 영화에서 용산역을 선택한 건 부유하는 사람들과 소비하는 사람들이 공존하는 건데 당신은 피해자가 아니라 소비하는 언니처럼 서 있어주세요. 라고. 그래서 어? 당신도 이 구두 사러 온 거야? 라는 느낌으로 웃어주세요. 그게 잠깐 욕을 하면 민희를 저 잡년에게 <laughs> 당신을 죽인 저 나쁜 여자에게 상처를 줄 겁니다. 뭐 이런 느낌들을 얘기했었던 것 같거든요.
네, 저희 두 분, 예, 대화 되게 재밌으시죠?
네. 아, 그래서 깜짝 게스트 다음 질문하면 딱 제가 부르려고 모시려고 그랬는데.
네, 그분이, 예. <laughs> 그러세요?
네.
아, 그럼 모셔서 예, 같이 얘기할까요?
네, 그럴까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오늘 깜짝 게스트인 강선영 씨, 즉 김민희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디서 오시나요?
예, 나오고 계세요. 예.
나비처럼 걸어오시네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부러 이런 방식을 저희가 택했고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김민희 씨 뭐 이런 자리 지금 굉장히 기쁘시기도 하고 떨리시기도 하고 오늘 또 특히 개봉날이잖아요.
네.
어떠세요?
우선 자리가 이렇게 꽉 찬 건 너무 감동스러운데요. 너무 기쁘고 이런 자리는 좀 떨리죠. 떨리고 긴장되고 어떤 질문이 나올까 뭐.
아니, 들린 셔터 소리에 100배 정도의 셔터 소리가 지금 한 10초 사이에 제가 들린 것 같고요. <laughs> 김민희 씨한테 그런 질문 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지만 사실 이 연기가 여배우 입장에서 자기가 제의받으면 물론 다른 여러 가지 고려한다면 모를까 캐릭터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 거고요.
네.
어떠셨어요? 처음 일단 같이 했을 때.
그러니까 저는